안녕하세요. 초이스데이 할인 기간엔 놓치기 아까운 제품들이 많죠. 오늘도 유용한 아이템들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필요한 아이템 발견해보세요. 이 제품은 10.1인치 HD 화면을 탑재한 와이파이 디지털 액자입니다. 사진이나 짧은 영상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어 가족과 친구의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스마트한 액자예요. 전용 앱을 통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이메일이나 계정 등록 없이도 사진 전송이 가능해요. 최대 8만 장까지 저장할 수 있는 넉넉한 32기가 내장 메모리에 터치스크린과 자동 회전 기능까지 더해져 사용이 편리합니다. 세로든 가로든 자유롭게 놓거나 벽에 걸 수 있어 공간 활용도 좋아요. 화면 밝기와 앱 사용 편의성이 특히 좋은 평가를 받았고 부모님 선물용으로 여러 번 재구매한 경우도 많았어요. 구글 포토 연동은 지원되지 않으며 EU 플러그 사용 시 연결이 다소 헐거울 수 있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사람과의 추억을 언제든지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디지털 액자로 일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 제품은 최대 330인치 가상 디스플레이를 구현하는 엑스리얼 에어2 스마트 AR 안경입니다. 단 72g의 가벼운 무게로 영화, 게임 업무까지 어디서든 몰입감 있는 화면을 즐길 수 있는 웨어러블 디바이스예요. 소니 마이크로 OLED 패널을 적용해 선명한 1080p 화질과 10만 대 1의 명암비를 제공하며 최대 120Hz의 부드러운 화면 전환까지 지원합니다. PS5, Xbox, 닌텐도 스위치, 스팀덱 등 주요 기기와 호환되며 스마트폰을 스트리밍 박스로 활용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도 바로 감상할 수 있어요. 화질과 몰입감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고 영화 감상이나 게임용으로 극장을 들고 다니는 기분이라는 평가도 있었는데요. 기본 구성 외에도 허브나 빔 프로 패키지 등 5가지 옵션 중 원하는 구성을 선택할 수 있어 용도에 맞게 선택이 가능해요. 어디서든 큰 화면으로 콘텐츠를 즐기고 싶다면 이 AR 안경으로 새로운 몰입의 경험을 누려보세요. 이 제품은 웨스턴 디지털의 고속 SSD입니다. 최대 초당 7300MB 읽기 속도를 지원해 게이밍부터 고용량 작업까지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 M2 2280 폼 팩터로 데스크탑, 노트북, PSO 등에 장착 가능하며 게임 모드 2.0 기능으로 게임 구동 시 성능을 자동으로 최적화해줍니다. 그래픽 로딩 속도와 지연 시간도 최소화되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요. 1테라, 2TB 용량 중 선택 가능하며 성능은 물론 발열 관리와 안정성도 우수해 다양한 환경에서 믿고 쓸 수 있어요. 성능 대비 가격이 훌륭하다는 평이 많았고 국내 구매자들 사이에서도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데요. 제품에 나사가 포함되지 않은 점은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빠른 속도와 고성능 저장 장치를 찾는다면 이 SSD로 작업과 게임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이 제품은 넉넉한 공간과 탁월한 통풍 기능을 갖춘 고밀도 메쉬 캠핑 텐트입니다. 특히 국내에서 많은 구매가 이루어졌고 가성비가 좋고 공간이 넓다는 평가가 많은 제품인데요. 넓은 공간으로 가족 캠핑이나 야외 모임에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퍼로 열고 닫는 양방향 출입구와 360도 시야 확보가 가능한 대형창으로 개방감이 좋고 고밀도 메쉬가 벌레나 모기를 막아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옥스포드 천으로 만든 이중 구조의 플라이까지 더해져 비와 바람, 자외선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며 사계절 모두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어요.
튼튼한 섬유막대와 강철 프레임, 손쉬운 연결 구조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고 튼튼한 내구성도 장점이에요. 설치 시 약간 무게감이 있지만 가격을 고려하면 전반적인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이 텐트 하나로 야외에서 더 자유롭고 쾌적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이 제품은 360도 회전과 높이 조절이 가능한 접이식 데스크탑 휴대폰 스탠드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내구성이 좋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높이는 17cm부터 30cm까지 조절 가능해 책상 위에서 눈높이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영상 시청, 화상회의 촬영까지 모두 자유롭게 활용 가능하고 360도 회전과 상하각도 조절도 부드럽게 됩니다. 평소엔 접어서 가방에 쏙 넣을 수 있을 만큼 휴대성도 뛰어나고 탄탄한 무게감 덕분에 스마트폰이 흔들리지 않아 실사용 만족도도 높아요. 책상 위를 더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싶다면 이 폰 스탠드 하나로 손쉽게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목어깨 마사지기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마사지를 도와줍니다. 6개의 입체 마사지 볼이 목과 어깨, 등까지 시원하게 자극해주고 고출력 모터 덕분에 소음은 적고 수명은 길어요. 26W 모터형과 20W 모터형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26W는 더 조용하고 부드럽고 수명이 길며 20W는 기본형으로 가격 부담이 적습니다. 지압, 주무름, 양손 안마 등 다양한 모드의 마사지 방향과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 스트랩을 활용해 자극 강도도 높일 수 있어요. 온열 찜질 기능은 40도와 45도 두 단계로 근육 이완에 도움을 줍니다. 한국 구매자들의 만족 후기도 많아 꾸준히 사랑받는 제품이에요. 지금 이 제품으로 하루의 피로를 편안하게 풀어보세요. 이 제품은 360도 self leveling이 가능한 디월트 고정밀 레이저 레벨기입니다. 버튼 한 번으로 수평, 수직, 대각선까지 3D 12라인을 정밀하게 표시할 수 있어 인테리어, 시공 작업에 특히 유용하고요. 두 가지 기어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서 작업 상황에 따라 속도와 토크를 조절할 수 있고요. 자석이 내장된 스탠드 덕분에 금속 표면에 고정하거나 각도 조절도 손쉽게 가능합니다. 얇고 선명한 레이저 라인으로 그림자 없이 정확한 기준선을 표시할 수 있어요. 옵션은 두 가지로 본체만 단독으로 구매할 수 있고 배터리와 충전기까지 포함된 구성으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밀한 작업이 필요한 현장에서 이 제품으로 작업의 효율을 높여보세요. 이 제품은 다양한 공간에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해주는 다기능 탈취기입니다. 오존 탈취 방식으로 냄새를 단순히 흡수하는 게 아니라 원인까지 분해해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요. 냉장고, 신발장, 차량, 반려동물 공간, 심지어 쓰레기통 안까지 작은 공간에서 탈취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USB 충전식이며 소모품 교체 없이 반복 사용이 가능해 경제적이고 간편하게 관리하실 수 있죠. 표준 모드와 강력 모드 중 버튼 하나로 설정할 수 있고요. 완충 시 최대 30일 동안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후기에서는 냄새가 줄어들어 신기하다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설명서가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공간 속 불쾌한 냄새, 이 제품 하나로 간편하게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전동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한 V자형 리프트 테이블로 장시간 작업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73cm에서 최대 115cm까지 간편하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앉은 자세는 물론 서서 일하기에도 무리가 없어요. L자 구조의 넓은 상판은 듀얼 모니터나 다양한 작업 도구를 올려놓기에 충분하고요. 부드럽게 작동하는 저소음 모터가 탑재되어 방해 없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헤드셋 걸이와 케이블 트레이도 함께 구성되어 있어 공간 정리도 효율적입니다. 상판 색상은 총 3가지 중 선택할 수 있어 인테리어에 맞춰 고르실 수 있어요. 게임용 재택근무 환경 모드에 잘 어울리는 테이블입니다. 나에게 맞는 높이로 조절하면서 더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이 제품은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마사지건입니다. 근육 이완은 물론 깊은 조직까지 자극해 운동 전후 케어에 효과적이에요. 기본 핸드형 외에도 길이 조절이 가능한 스트랩과 손잡이가 포함되어 손이 닿기 어려운 등이나 허리도 편하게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 진동 강도는 총 12단계로 2200회부터 최대 3500회 회전까지 조절 가능하고 근육을 자극하는 깊이도 6mm로 꽤 강력한 편이에요. 후기를 보면 기능이 다양하고 활용도 높다. 스트랩이 있어 등도 혼자 마사지할 수 있어 편리하다. 가성비 좋고 진동이 강하다는 평가가 있는데요. 무게감은 조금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하루의 피로 이 제품 하나로 간편하게 풀어보세요. 이 제품은 집에서도 손쉽게 깔끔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셀프 이발기입니다. 만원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날카로운 스테인리스 스틸 칼날과 탄소강 커터헤드로 부드럽고 빠르게 커트할 수 있고요. USB 충전 방식으로 완충 시 최대 240분까지 사용할 수 있고 LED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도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3mm부터 25mm까지 다양한 길이 조절이 가능한 빗이 함께 제공돼 스타일링이 훨씬 편리하고요. 이 제품은 구성에 따라 4가지 옵션 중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커트빗 개수나 이발 가위, 커트보 포함 여부가 다르니 용도에 맞게 골라보세요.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